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도 고스트 시그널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곧 어디 갈 데가 있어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저께 한 번 더 늘으셨는데 원래 37명 분이 있었는데 한 분 더 늘어서 38분이셨거든요. 그래서 그 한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다크블러드의 전체 당연히 로딩 중, 로딩 중. 지난 이야기. 드디어 뮤비 촬영 마지막 날. 혼자 촬영해 와서 살짝 불안하긴 했지만 이대로 잘 끝낼 줄만 알았는데 갑자기 내 머리 위로 떨어진 무대 조명. 큰일 날 뻔했지만 카밀라가 구해줘서 가까스로 위기는 모면했어. 그렇지만 그 뒤에 찾아온 더 큰 위기. 알고 보니 카밀라가 꾸민 짓이었다고? 나 구하리는 이 위기를 간님이가 준 펜던트로 극복을 하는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다크블러드의 악행. 그들을 어떻게든 막아야 해. 인근 공원. 이안, 우리 이렇게 만나는 걸 들키기라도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큰일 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몰래 만나는 거고. 후. 아, 요즘 다크블러드 신곡 거리에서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 노래 정말 좋아요, 이안. 고마워, 가은아. 다음의 연예 뉴스입니다. 요즘 핫한 인물이죠. 다크블러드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행운의 소녀. 구하리 씨는 무려 다크블러드 멤버 카밀라의 캐스팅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직접 찾아가서 들어봤습니다. 하리 진짜 유명해졌네. 가은아, 내 주위에 하지 못한 말을 해야 할 것 같아. 모두가 더 위험해지기 전에. 내 주위에 하지 못한 말? 다크블러드 전체에 대해서 말이야. 사실 다크블러드는 뭐라고요? 이제야 말해서 미안해. 그렇지만 너만은 위험에 빠뜨리지 않을게. 그래서 말을 안 했던 거고요. 하리의 집 앞 놀이터. 가은아, 이안! 늦은 밤이 다 되어갈 무렵 나는 갑작스러운 가은이의 부름에 집 앞 놀이터로 내려왔다. 두 사람은 놀이터에서 나란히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갑자기 무슨 일이지? 턱에서 말했지만 할 이야기가 있어서 불렸어. 뭔데? 그나저나 두 사람 이렇게 같이 찾아와 나란히 서 있으니 신경이 쓰인다. 지난번 사건으로 결국 이안이 가은이의 첫사랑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재수를 이안과 연인관계 역으로 찍은 뮤직비디오가 떠올렸다. 바보 같은 구하리. 뭘 믿고 가은이한테 절대 그 이안이 아니라고 말한 거지? 설마 오늘 이야기하러 온 것도 그것과 관련된 일인가? 가은아, 내가 이안이랑 뮤직비디오를 찍은 건 정말 미안. 응? 아니야. 그 이야기를 하러 온 게 아니야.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어? 그러면? 다크블러드의 정체는 사실 뱀파이어야. 응? 뱀파이어? 갑자기 다크블러드가 뱀파이어였다니 그게 무슨 말이지? 다크블러드 일지 컨셉 말하는 거지? 하하하. 아니, 다크블러드는 진짜 뱀파이어야. 그럼 이안도? 놀란 눈으로 이안을 바라보자 이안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진짜 이 두 사람 말이 사실인 걸까? 현우가 겨우 말했으면 농담이라고 웃으며 넘겼을지도 모르지만 가은이가 나한테 거짓말할 리가 없긴 하지. 그렇지만 그들이 하리 널 노리는 이유를 모르겠어. 이안마저 진지한 눈을 하고서 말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안을 포함한 다크블러드는 모두 뱀파이어인데 카밀라와 브리지트는 날 노리고 있고 그래서 어제 나를 공격했던 거고 이안은 같은 뱀파이어지만 그 이유를 모른다 이거지? 갑자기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 당황스럽잖아. 뱀파이어가 왜 날 노리는 건데? 내 피가 맛있어 보였나요는 아니겠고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 믿을 수 없어. 침착하게 받아들이자. 3번이 제일 옳아요. 당장 모든 걸 믿기 힘들 수는 있지만 사실 다시 생각해보면 이미 지신도 본 마당에 뱀파이어가 있다 한들 이상한 건 없는 것 같아. 게다가 저 두 사람 장난 같은 스타일은 아니고 이런 시간에 1분이라도 빨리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생각하는 편이 좋겠어. 잠시 후 가은, 이안과 나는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애초에 카밀라가 나를 노리는 이유를 알 수 없으니 그저 앞으로도 카밀라를 조심하는 것밖에 해결책이 없었지만 조심해야 해, 하리야. 응. 저 이런 말 하지 미안한데 간님이는 아직이야? 간님이는 지금쯤 물론 내가 위험하다고 하면 한 걸음에 달려올지 분명하지만 간님이도 중요한 일이 있는데 굳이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 일이 있어서 잠깐 본관에 다녀온다고 했어. 진짜로 걱정 없어, 가은아. 내가 간님이가 있다고 안전하고 없다고 안전하지 않은 건 아니잖아. 간님이 없어도 나 혼자 잘 해낼 수 있어. 나 믿지? 그리고 지금 같이 있지 못한다고 해도 이 간님이의 펜던트가 함께 있으니까. 멀리 있더라도 늘 이렇게 날 지켜주고 있으니까. 응, 그러네. 그래도 무슨 일이 있으면 나는 이안을 꼭 불러줘야 한다. 응, 가은, 리온이나 린도 있는 걸 걱정하지 마. 나는 그렇게 가은이와 이안을 안심시키고 헤어졌다. 그래, 너무 걱정하지 말자. 나는 나 자신을 믿고 친구들을 믿으니까.
많이 늦었다. 집까지 바래다 줄게. 가은아? 아, 미안해요. 많이 걱정돼? 네. 하리 괜찮겠죠? 괜찮을 거야. 네, 이안을 믿을게요. 허, 이게 누군가? 이안님이 아니신가? 크크. 흐흐, 비밀 데이트는 즐거우셨나봐요. 가은이야 이제, 그리고 내 친구들에게 허튼 짓 하지마. 상당한 살기를 내뿜으시는군요. 걱정하지 말아요, 이안. 내 목표는 한낱 인간 여자애들 따위가 아니거든요. 대체 무슨 꾼꾼이지? 카밀라, 브리지트. 목표가 가은이랑 하리가 아니라면 대체. 칸님. 에피소드 11 종료. 네, 이렇게 에피소드 11도 종료되었고, 다음에는 드디어 드러낸 모습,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원한 사랑, 또 그 다음에는 더 큰 고난 속에서, 그 다음에 마지막 파트의 마지막 칸은 몸도 마음도 휴식. 그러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휴식 보면 린 간님 리온 동시에 셋이서 톡이 왔지만 졸린 탓에 한 명이지만 답장은 하리. 과연 하리가 답장을 한 상대는? 간님이 아닐까요? 누굴까요? 그러면 그때 가서 보죠. 이번에는 약간 빨리 끝났네요. 일러스트에서는 그냥 파트 2에서 거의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오네요. 근데 여기에서는 약간 비어있는 칸도 좀 있고, 컷신에서는 몇 개가 부족한 부분도 있네요. 네, 제가 조금 바쁜 관계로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은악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그러면 플러스로 알림 설정까지 꾹. 그러면 오늘도 은악이었습니다. 안녕.